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9주 만에 왔네요. 3주 연장돼서 9주 만에 특별 방송이 왔습니다. 야란 영상이 공개되었는데 일단 제가 유출 관련된 내용을 최대한 말을 안 하면서 야란 프리뷰를 진행을 해볼게요.
전투에서 야란은 높은 빈도의 피해와 전투 기동성을 갖춘 물원소 딜러입니다. 야란은 전투에서 일정 시간 벗어나면 특수한 상태 타파에 진입합니다.
이 타파 상태가 됐을 때 조준 시간이 대폭 감소를 합니다.
다음 차징 시간이 대폭 줄고 타파에 화살을 쏴서 물원소 범위 피해를 가합니다. 야란의 고속이동 능력은
원소 스킬 짧게 터치인데 짧게 터치해도 고속 이동 간의 거리에 있으면 지금 표식이 남는 게 보이죠. 도착했을 때 터져서 입자를 3개에서 4개 만들어내죠.
원소 전투 스킬 뒤엉킨 생명줄에서 잘 드러납니다.
요거는 지금 홀드인데 4개 만들어냈어요. 더 긴 시간 동안 달리기를 진행하고 몬스터는 부딪히게 되면 통과하게 되죠. 그리고 표식을 남겨요. 부딪힌 적들에게. 마지막에 터트려가지고 물원소 피해를 주죠.
하면 야란이 질주해서 표식된 적에게 물원소 피해를 가하죠.
범위 피해를 안 했습니다. 물원소 피해라 그랬어요. 근데 이게 hitbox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일반 피해어도 hitbox가 있어가지고 완전 붙어있는 경우에는 다 같이 맞는 경우가 있거든, 범위로.
표식된 적의 수에 따라 타파 상태에 진입할 확률이 증가합니다. 야란이 원소 폭발, 심오하고 영롱한 주사위를 시전하면 물원소 범위 피해를 가하고 신기한 주사위를 소환해 전투를 돕습니다. 주사위는 필드 위에 있는 자신의 캐릭터의 일반 공격을 따라 협동 공격을 하거나 생명의 실이 폭발하여 적에게 명중하면 협동 공격을 합니다.
이 정도 범위 내에 물원소 범위 피해를 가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 공격을 하게 되면은 물이 떨어지죠.
심오
이게 캐릭터를 교체해도 들어가는 행추궁이랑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되죠. 다 확실하게 넉백은 있죠.
특성 마음 가는 대로를 해금하면 주사위가 존재하는 동안 필드 위 자신의 캐릭터에게 시간에 따른 피해 증가 버프도 부여합니다.
활을 발로 차네. 궁극기를 썼을 때 필드에 나와 있는 캐릭터라 얘기를 했죠. 시간에 따른 피해 증가 버프.
동시에 야란의 또 다른 고유 특성 선공의 묘수의 효과로 팀에 서로 다른 원소 타입 캐릭터가 많이 존재할수록 HP의 최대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하나 더. 파티원에 여러 원소 캐릭터가 있으면 체력 증가 버프가 있다. 원충을 기본적으로 저는 200% 이상 챙겨야 될 캐릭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채시기를 못 가는 상황이 발생할 거야. 그래도 여러분 괜찮은 것이 버프가 있어서 채시기를 많이 못 가고 체력 버프만으로도 어느 정도 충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특성 때문에.
리월에서 20시간이 소요되는 탐사 파견 임무 수행 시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타파의 상태에 진입을 한다 그랬는데 전투 상태에서 벗어났을 때 타파에 진입할 수 있고, 하나 더 원소 스킬 특정 조건에 만족하면이라고 언급이 있었나? 아마 이럴 거예요. 타파 상태에 진입을 해야만 조준 시간이 대폭 감소를 하죠. 그게 물원소 범위 피해를 입힌답니다. 얘가 특성에 체력 관련된 얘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유추를 안 봐도 얘는 체력 기반일 거라는 걸 충분히 알 수 있죠. 그 다음 원소 스킬은 터치가 있고 홀드가 있어요. 터치는 전방으로 살짝 치고 나가면서 경로상의 적에게 표식을 남기고요. 그러면 도착해서 끝났을 때 표식이 터지면서 물원소 피해가 들어가요. 근데 hitbox가 있으니까 가깝게 되면은 범위 피해로 들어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 확률은 낮아요. 그 다음에 홀드는 긴 시간 동안 뛰어다닐 수 있어요. 그동안 몬스터에게 부딪혀도 다 통과할 수 있게 되고요. 부딪힌 적에게 표식을 남기고 달려가는 게 끝나게 되면 터져가지고 물원소 피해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원소 폭발, 버스트 데미지가 있는데 이게 범위 피해고 발동 시 넉백이 있습니다. 이후에 캐릭터를 교체해도 행추 궁극기가 떨어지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보성의 행추 캐릭이 나왔다. 근데 행추랑 완전 똑같다 보기 힘든 건 행추는 우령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유지력 측면에서 볼 때 야란과 행추의 차이점이 분명하죠. 특성에 보게 되면은 원소 폭발 사용했을 때 그 기간 동안 점진적으로 피해량 증가 버프가 상승을 한답니다. 필드에 나와 있는 캐릭터에게 피해 증가를 줄 수 있다. 파티원들 구성원들이 각 원소가 다른 애들이 있으면 그 원소의 종류에 맞춰가지고 체력 버프가 있어요. 이거 비슷한 거 뭐가 있죠? 은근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똑같은 거. 공식 방송에서는 이 정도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단 다들 아다시피 원충이 힘들 걸로 봐서 저는 원충, 물원, 치명타 쪽 세팅을 이렇게 준비하면 된다고 보고요. 뭐 상황에 따라 체력이랑 체력이랑 번갈아 쓸 수 있게 되겠죠. 전용 무기는 당연한 것이고 사성에서는 페브나 제레 쪽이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엔 쿠키 좀 보죠. 치유 능력과 번개 지속 피해를 겸비한 서포터래요. 그냥 힐러. 컨셉 자체는 본인의 체력을 소모를 해서 파티원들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원소 전투 스킬인 제액의 뇌초지륜을 사용하면 제액의 륜이 생성되고 일정 HP를 소모해 주변의 적에게 지속적으로 번개 원소 피해를 가하는 동시에 현재 필드 위 캐릭터의 HP를 회복해줍니다.
원소 스킬이 되면 이런 고리가 발생하게 되고 주기적으로 터져가지고 주변에 번개 원소 피해를 가하고 그 다음에 힐링도 하고,
특성 안식처 개방 시 원소 전투 스킬의 피해와 치유량이 시노부의 원소 mastery에 기반해 추가로 증가합니다.
또 다른 고유 특성, 우리를 부수는 의지는 시노부의 HP가 비교적 낮을 때 그녀의 치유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애초에 원소 스킬을 쓰게 되면 본인의 체력이 깎이게 되죠.
원소 폭발, 교회 나루카미 카리야마 의식은 시노부의 앞에 특수한 결계를 만들고 결계 속 적에게 지속적으로 번개 원소 피해를 줍니다.
이거 날라오는 거 이거 다 맞아야 풀 히트가 될 것 같거든. 얘는 어차피 힐러기 때문에 딜을 크게 기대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물론 시노부는 파견 임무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선보이는데요. 그녀의 특성, 오랜 기도의 효과로 시노부가 이나즈마에서 20시간이 소요되는 탐사 파견 임무 수행 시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입자가 드랍하는 걸로 전제로 깔고요. 나는 얘한테 당연히 힐러니까 여러분들 투자를 많이 안 해도 된다고 봐요. 얘는 그냥 천암 같은 거나 입자 드랍을 할 거라면 원충 챙겨서 왕시 같은 걸로 해서 그냥 짜집기 해서 쓰는 게 맞다고 봐요. 원충은 한 180 정도 챙기면은 괜찮을 거라 보고 있고요. 정확한 분석은 출시 이후에 해드릴게요. 자, 캐릭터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일주일 남았죠.